여러분, 가난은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일까요? 사실 50대 이후부터는 가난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50대 이후 가난이 바로 티나는 6가지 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 건강관리에서 드러난다. 노후의 가장 큰 지출은 바로 의료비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괜찮으니까 하며 정기검진을 미루죠. 특히 치과 치료, 무릎 관절, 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 관리. 이걸 소홀히 하면 결국 큰 돈이 한 번에 빠져나가고 몸까지 약해져 삶의 질이 추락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바로 노후 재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 집안 환경에서 드러난다. 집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이자 생활의 기반입니다. 하지만 고장난 전등, 낡은 가전제품, 물 새는 싱크대. 나중에 고치지 뭐하고 미루다 보면 집안은 점점 불편해지고 결국 삶의 격이 떨어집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분들은 작은 수리 리모델링을 꾸준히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방치하죠. 노후의 가난은 집안 풍경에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3. 식탁에서 드러난다. 먹는 건 사소해 보이지만 노후의 품격은 식탁에서 확연히 갈립니다. 풍요로운 사람은 균형 잡힌 식사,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을 챙깁니다. 반면 가난한 노후는 라면 즉석식품 값싼 반찬으로 끼니를 때우죠. 겉보기엔 돈이 절약되는 것 같지만 결국 건강을 무너뜨려 더 큰 지출을 불러옵니다. 식탁은 곧 노후의 거울입니다. 사인간관계에서 드러난다. 여러분, 나이 들어도 가장 값진 자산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노후일수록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지 못하고 집안에만 머무르게 됩니다. 결국 외로움, 우울증, 무기력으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건강 악화와 의료비 지출로 연결됩니다. 반대로 여유 있는 분들은 소모임 여행 취미를 통해 활력을 유지합니다. 관계가 곧 재산입니다. 5시간 쓰는 법에서 드러난다. 노후에는 하루가 길게 느껴집니다. 가난한 노후는 하루를 무계획하게 보내며 TV 앞에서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반대로 준비된 노후는 작은 아르바이트, 봉사, 취미, 학습으로 시간을 의미 있게 쓰죠.
결국 시간 관리 능력이 경제적 풍요와 정신적 여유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육자녀와의 관계에서 드러난다. 50대 이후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자녀에게 올인하는 겁니다. 결혼, 주택, 생활비까지 부모가 다 떠안다 보면 본인 노후 자금은 텅 비게 됩니다. 겉으로는 자녀를 돕는 것 같지만 사실은 부모와 자녀 모두를 힘들게 하는 길입니다. 내 노후를 지키는 것이 결국 자녀를 돕는 일이라는 점 잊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50대 이후 가난은 통장 잔고에서만 드러나지 않습니다. 건강, 집안, 식탁, 인간관계, 시간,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 이 6가지에서 이미 삶의 격차가 보입니다. 지금의 작은 선택 하나가 10년, 20년 후 노후의 얼굴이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건강을 챙기고 집을 정리하고 식탁을 가꾸고 관계를 유지하세요. 그것이 돈보다 더 확실한 노후 대비입니다.